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업 영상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보통 첫 번째 방법은 OBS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OBS를 사용할 때는 OBS 사용법은 정말 간단해요. 그래서 OBS를 사용할 때는 수업 관련 PPT를 잘 제작해 놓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수업 관련 PPT를 완전히 제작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OBS로 화면을 녹화하고요. OBS로 화면을 녹화한 것을 비디오 편집기로 가져와서 불필요한 부분 잘라내기도 하고 그래서 편집해서 저장을 하는데요. 이학습터에 탑재를 할 때는 720으로 저장을 해주는 게 가장 좋다고 합니다. 올릴 때는 720으로 그래서 저장을 해주고요. 또 다른 방법은 아이패드에서 화면을 녹화하는 건데요. 보통 아이패드에서 화면 녹화할 때는 PPT가 아니라 교과서를 PDF 형태로 아이패드에 옮겨둡니다. 그래서 아이패드에서 바로 화면 녹화하기를 이용해서 화면을 녹화한 다음에 여기는 지금 제가 3-12라고 해놨는데요. 이 3-1은 아이패드에서 바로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불필요한 부분을 iMovie에서 자른 다음에 그 부분을 구글 드라이브로 보내서 이학습터로 탑재하거나 혹은 아예 녹화한 부분을 이제 컴퓨터로 옮겨서 비디오 편집기로 편집을 동일하게 한 다음에 이학습터에 탑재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럼 실제로 OBS를 이용해서 영상을 녹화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BS로 화면을 녹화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저는 PPT인 것 같아요. 그래서 PPT로 먼저 이렇게 다 그날 해당할 수업을 이렇게 다 완벽하게 만들어 놓고요. 이때 꼭 선생님들은 애니메이션도 꼭 확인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으세요. 가끔 중간중간에 애니메이션이 순서대로 나오지 않을 때가 있어서 들어가셔서 애니메이션 창으로 들어가셔서 애니메이션 순서는 제대로 되어 있는지 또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 PPT에서 중요한 게 제가 봤을 때 저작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출처를 반드시 밝혀주시고요. 그 다음 제일 중요한 게 이 폰트인 것 같습니다. 폰트로 인한 문제가 많다고 해서 저는 무료로 배포되었던 강원교육 글꼴을 사용하는데요. 이 글꼴은 선생님들이 꼭 확인을 해보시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PPT를 다 만드셨으니 OBS 프로그램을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크롬에서 설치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크롬에서 그래도 프로그램 설치를 하시는 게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크롬에서 OBS 프로그램이라고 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그러면 OBS 스튜디오 다운로드 링크로 가면 이 프로그램은 무료 및 공개 소프트웨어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학교에서도 무료로 사용할 수가 있는 것인데요. 저희는 윈도우를 선택해 주시면 될 거고요. 자동으로 아래쪽에 지금 OBS 스튜디오가 다운받는 것을 선생님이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선생님들 여기서 하나 확인하실 게 이 OBS가 64비트에 깔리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들 컴퓨터가 아마 대부분 64비트이긴 할 텐데요. 그걸 한번 확인해 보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끔씩 OBS가 깔리지 않는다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 PC로 들어가서 속성을 보시면 여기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64비트 운영 체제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64비트가 되어 있는데요. 가끔 아직 32비트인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선생님들의 경우에는 내려받기에서 다시 내려받기를 눌러서요. 여기 보면은 32비트가 따로 나옵니다. 그래서 32비트를 다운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선생님들이 이제 OBS 프로그램을 이제 저는 깔려 있어서요. OBS 프로그램을 설치를 하게 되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보이게 됩니다. 선생님들이 보이는 화면에서는 사실 여기는 처음에는 아무 화면이 안 보이는데요. 그것은 여기에서 소스 목록에서 이제 확인을 플러스로 확인해 주시면 되시고요. 가장 먼저 OBS 프로그램 열게 되면 선생님들은 도구 모음의 구성 마법사가 아마 활성화가 될 거예요. 구성 마법사에서 선생님이 처음에 방송 맨 처음에 깔면 방송을 할 것인지 녹화만 할 것인지 되어 있는데 방송이 아니라 녹화를 선택해 주시면 되세요. 나중에 방송을 하고 싶다고 하시면 여기 위쪽에 도구에서 구성 마법사를 선택해서 변경해 주시면 되시고요. 가장 중요한 게 맨 처음에 들어가면 설정을 변경해 주셔야 돼요. 설정에서는 기본적으로 다른 거는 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제일 중요한 게 출력입니다. 출력에서 보면 저는 방송을 안 하기 때문에 방송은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시는데 녹화 부분이 가장 중요해요.
녹화분을 보시면 여기는 말 그대로 녹화 경로, 선생님들이 찾아보기를 눌러서 녹화 경로를 바꿔주시면 되시고요. 녹화 품질도 처음에 보면은 방송으로 되어 있는데 높은 품질 중간 파일 크기로 선택해 주시고 제일 중요한 게 바로 녹화 형식입니다. 녹화 형식이 기본적으로 MKV로 되어 있는데 녹화 형식을 MP4 형식으로 변경해 주셔야 돼요. MP4 형식으로 변경을 해 주셔야지 비디오 편집기에서도 편집이 가능하고 e학습터에 업로드할 때도 이 파일 형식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꿔주신 다음에 적용 확인을 눌러주시면 이제 세팅은 끝난 거예요. 그러고 나서 또 하나 선생님 중에서는 듀얼 모니터가 아닐 경우에는 단축키를 사용하실 수도 있는데요. 장면 전환도 있는데 여기 보면은 녹화 시작, 녹화 중단 그래서 뭐 녹화 시작할 때 나는 F1 키, 나는 녹화 시작할 때 F1, 녹화 중단할 때 F2 이렇게 선택하실 수도 있고요. 녹화 일시 정지를 할 때 나는 F3, 또 해제할 때는 F3, F3 키를 누르셔도 돼요. 선생님들이 편하신 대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저는 그냥 듀얼 모니터를 쓰기 때문에 보통 이거는 그냥 쓰진 않고는 있습니다. 제가 혹시 자판을 치다가 하는 경우 그 버튼이 눌러져서 꺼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저는 쓰진 않고 선생님들 편하신 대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기본적인 세팅은 끝이 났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실제로 녹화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장면 목록에서 뭐 인트로라든가 장면을 따로 하시는데요. 저는 여기 장면 목록은 사용하지 않고 소스 목록만 주로 사용합니다. 소스 목록 보시면 지금 얘는 컴퓨터 화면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여기 아래쪽에 이제 보시면 추가라는 버튼이 선생님 보이시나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조금 더 크게 보면 여기 소스 목록 있고 아래쪽에 플러스 모양이 있습니다. 얘를 눌러주게 되면 얘에서 디스플레이 캡처라는 게 있습니다. 이 디스플레이 캡처를 누르게 되면 새로 만들게 나오는데 이름을 그대로 쓰셔도 되고 바꿔주셔도 되는데 바로 보일 거예요. 제가 이렇게 화면을 줄여보겠습니다. 자, 지금 혹시 화면이 보이시나요? 네. 여기 보이는 화면은 바로 저희가 쓰는 컴퓨터 화면이에요. 그래서 지금 컴퓨터 화면 1을 그대로 보여주는 거고요. 보통 초등에서는 모니터 한 대, 그리고 TV 보이는 TV가 연결되어 있죠. 그러니까 TV는 디스플레이 2입니다. 그래서 2를 보시면 선생님들 보시는 것과 마찬가지로 제가 지금 PPT를 실행시켜 놓은 화면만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실제로 화면을 녹화할 때는 디스플레이 2를 놓고만 화면을 캡처하고요. 디스플레이 1일 경우에는 사실 이렇게 제가 지금 전체 다 쓰는 화면이 있기 때문에 디스플레이 1은 잘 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쪽에 보면 나중에 이렇게 뭐 팝업 메시지가 오거나 할 때도 같이 녹화가 그대로 되기 때문에 디스플레이 2를 놓고 디스플레이 2를 놓고 하시는 거 권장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디스플레이 캡처에 보면 커서 캡처라는 게 있습니다. 얘는 움직이는 커서까지 캡처를 할 것인지 아니면 체크 해제하면 커서는 움직이는 게 체크가 되지 않는, 다른 점 보이시나요? 커서 캡처하면 이제 커서가 움직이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디스플레이 1이 아니라 디스플레이 2, 디스플레이 2를 선택해서 컴퓨터가 아닌 TV 있죠. TV 모니터에 이렇게 쇼가 보이도록 해서 이 화면을 보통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실제로 제가 녹화할 때 이렇게 OBS를 모니터 1에 이렇게 전체 화면으로 띄워둡니다. 그리고 전체 화면 띄워둔 OBS를 반 정도로 줄여놓고요. 그리고 이렇게 또 옆에 반은 제가 처음에 만들었던 PPT를 슬라이드 쇼를 시켜둡니다. 자, 이러면은 지금 이쪽 반대쪽에는 반에는 슬라이드 쇼 지금 미리 보기가 되어 있고요. 이쪽 반대편은 OBS 프로그램이 실행되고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저는 지금 녹화를 하고 있는데 이 상태에서 녹화 중단이 아니라 여기에 녹화 시작이 아마 되어 있을 거예요. 그 선생님들은 이제 녹화 시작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지금 녹화 시작을 누르게 되면 이 화면이 지금 OBS 녹화하는 화면과 이런 화면이 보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선생님들은 어디로 디스플레이 캡처를 두 번째 모니터 있죠. 이 상태로 해놓은 상태에서 아래쪽 제어에서 녹화 시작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컴퓨터 모니터 1에 있는 PPT로 와서 설명을 하면서 슬라이드를 넘겨주면 되세요. 저는 이렇게 해서 4단원 물체의 무게는 이렇습니다. 처음 화면은 이렇고요. 물체의 무게 측정이 필요한 까닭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씩 설명을 하면서 이제 녹화를 하는 거예요. 녹화를 중간에 하다가 이제 잘못될 경우가 있죠. 그럴 경우에는 녹화 중단을 하는 거예요. 녹화 중단을 하고 그 부분부터 다시 녹화를 하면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지금 녹화가 된 파일들을 그러면은 이제 녹화가 다 됐는데 잘못된 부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걸 자르는 거를 저는 비디오 편집기에서 하거든요. 그럼 이제 선생님들이 녹화를 다 했다는 가정하에 비디오 편집기로 그럼 어떻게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비디오 편집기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디오 편집기는 윈도우 10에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 프로그램인데요. 무료인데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작으로 들어가셔서 이제 비디오 편집기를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비읍으로 가셔서, 그래서 저는 이걸 아예 끌어서 여기 작업 표시지에 넣어 놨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비디오 편집기를 실행을 하게 되면 일단 선생님들은 이런 화면이 뜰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새 비디오 프로젝트라고 선택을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저는 지금 중간중간 만들어 놓은 이제 프로그램 여기다 넣어 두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지금 프로그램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보면 이제 추가를 눌러서 이 PC에서 선생님들이 지금까지 했던 프로그램도 있죠. 그러니까 녹화했던 프로그램을 있던 경로로 들어가셔서 여기 자료를 선택해서 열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까지 선생님들에게 알려드리고자 했던 영상들이 되어 있는데요. 제가 지금 하나하나씩 다 잘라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중간중간 잘못된 것들은 잘라서 넣고 끌어오기만 하면, 이렇게 끌어오기만 하면 이렇게 들어올 수 있는 거고요. 각자 그리고 크기도 조정이 가능합니다. 여기 보면은 이렇게 다 이렇게 소리 버튼이 되어 있죠. 소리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따로 소리 크기도 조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첫 번째 화면 이제 선택해서 분할을 누르게 되면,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업 영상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분할하겠다 그러면, 자, 여기서 아래쪽에 있는 지점을 선택하고 아래쪽에 있는 완료 있죠. 완료만 누르게 되면 이렇게 화면이 두 개가 나눠집니다. 그러니까 필요 없다고 생각하시면 여기에서 잘라낸 부분을 휴지통으로 지우셔도 좋고요. 만약에 내가 잘못 지웠다고 하면 다시 이렇게 살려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아래쪽을 보시면 제가 지금까지 이 영상을 만든 것들이 이렇게 조각조각 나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보통 한 번에 바로 영상을 만들기는 쉽지가 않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비디오 마침을 눌러서 비디오 화질을 선택해 주시면 좋은데요. 이때 학생들 이학습 때 올릴 땐 중간 720으로 나가는 게 가장 안정적이고 좋다고 합니다. 저는 이게 유튜브에 올릴 거라서 녹음 이렇게 해서 내보내기.
그래서 파일명 영상 제작으로 해서 내보내기 하면은 이 내보내는 중은 조금 시간이 걸리긴 하는 것 같아요. 내보내기가 완료가 되면 학습 영상이 제작되었습니다. 아이패드를 활용해서 영상을 제작하는 방법은 다음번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